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차변과 대변, 대차평균의 원리와 분개에서부터 시산표 작성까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회계상의 거래를 복식부기 방법으로 기록한다고 했었고, 기록의 단위는 계정이라고 했었죠. 계정은 자산, 부채, 자본, 수익, 비용 다섯 가지가 있다고 했는데, 회계상의 거래에서 발생할 수 있는 각각의 경우를 나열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자산이 증가하거나 감소하는 거래, 부채가 증가하거나 감소하는 거래가 있고요. 자본은 정의 자체가 자산에서 부채를 차감한 것이기 때문에 자산과 부채의 변동 방향에 따라 자본도 증가하거나 감소할 수 있겠죠. 수익과 비용은 증가 감소라는 개념보다 수익이 발생하는 거래, 비용이 발생하는 거래 이렇게 나눠집니다. 표시한 내용을 보면 어떤 계정은 증가가 왼쪽에 있고요. 어떤 계정은 오른쪽에 있어요. 내가 처음 회계를 공부할 때는 이런 것들을 무식하게 외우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 누구도 설명해 주지 않았어. 어차피 회계를 계속 접하다 보면 외우지 않고도 언젠가는 자연스럽게 알게 되겠지만, 회계를 처음 접하는 사람 입장에서 조금이나마 이해를 돕기 위해서 설명하자면 자산의 증가를 왼쪽에 표시한다고만 기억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나머지 계정들의 자리는 저절로 정해지게 됩니다. 자산의 증가가 왼쪽에 오니까 자산의 감소는 오른쪽에 표시하는 거고요. 자산의 반대가 뭐죠? 부채죠. 그러면 부채는 자산이랑 반대로 표시하면 되는 거죠. 부채의 감소를 왼쪽에 표시하고 부채의 증가를 오른쪽에 표시합니다. 자본은 뭐라고 했죠? 자산에서 부채를 뺀 거라고 했는데 우리 머릿속에 식을 하나 떠올려 봅시다. 자산 빼기 부채는 자본. 이때 부채를 자본 쪽으로 반대로 넘겨주시면 자산은 자본 더하기 부채가 되겠죠. 어때요? 자본은 자산과는 반대의 포지션이고 부채와 포지션이 같죠. 따라서 표시하는 위치도 부채와 같습니다. 자본의 감소는 왼쪽에, 자본의 증가는 오른쪽에 표시하는 거죠. 수익은 더 쉽죠? 수익이 발생하면 뭐가 증가한다? 자산이 생기겠죠. 그쵸? 원인과 결과를 동시에 기록하는 게 복식부기의 개념이었는데, 수익이 발생하면 자산이 증가하고 자산의 증가는 왼쪽에 표시하기로 했으니까 수익의 발생은 그 반대쪽인 오른쪽에 표시해야 말이 되겠죠. 그리고 수익과 비용은 서로 반대되는 개념이니까 비용의 발생은 왼쪽에 표시하는 겁니다. 또는 비용이 발생하면 부채가 증가하는데 부채의 증가는 오른쪽에 표시하니까 비용은 왼쪽에 표시한다고 이해해도 됩니다. 지금 설명한 것을 거래의 팔 요소라고도 하는데 명칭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러한 원리를 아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계속 왼쪽 오른쪽이라고 말했는데요. 회계에서는 왼쪽을 차변이라고 하고요. 오른쪽을 대변이라고 합니다. 복식부기의 기록 방법에 의해서 양쪽으로 표시하는 거고요. 이때 거래에는 차변과 대변 요소들 중에 각각 하나 이상을 포함해서 기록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차변 요소끼리 또는 대변 요소끼리만으로는 기록할 수 없다라는 얘기예요. 예를 들어서 자산의 증가와 수익의 발생, 자산 증가라는 차변 요소 하나 있고요. 수익 발생이라는 대변 요소 하나 있으니까 이거는 기록할 수 있겠죠. 두 번째 건 어떤가요? 자산의 증가와 비용의 발생. 둘 다 차변 요소죠. 대변 요소가 최소 한 개는 있어야 되는데 없기 때문에 이거는 기록할 수 없죠. 삼 번 자산의 증가 플러스 비용의 발생 그리고 부채의 증가. 이건 어때요? 자산의 증가, 비용 발생 둘 다 차변 요소고요. 부채 증가는 대변 요소니까 차변과 대변 요소가 하나 이상씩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기록할 수 있는 겁니다. 사 번은 자산 증가, 비용 발생, 부채 감소인데 얘는 전부 차변 요소만 있기 때문에 기록할 수 없어요. 차변과 대변 요소가 각각 최소 하나 이상씩은 있어야 기록할 수 있다라는 말 이해되죠? 이렇게 복식부기로 기록하면 차변과 대변의 합계가 항상 일치하게 되는데요. 차변의 차와 대변의 대를 따서 대차평균의 원리라고도 합니다. 왜 차대평균이라고는 안 하나요? 글쎄요. 저도 생각해 본 적은 있는데 아마도 예전에는 글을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읽었기 때문에 대차라고 하지 않았을까 추측해 봅니다. 조만간 언급하겠지만 재무제표 중에 재무상태표라는 게 있는데요. 예전에는 대차대조표라고 불렀고요. 지금도 조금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대차대조표라는 용어를 사용하고 있죠. 차변, 대변이 가끔 영문으로 표기되어 있는 것도 보실 수 있는데요. 당황하지 마시고 디알은 차변, 씨알은 대변으로 알고 계시면 됩니다. 이거는 debtor side와 creditor side에서 온 약자고요. 영어를 한 개도 몰라도 우리 지성인답게 외우는 방법이 있는데 씨알이 굵다 이런 말 많이 하죠. 그리고 니똥 굵다 이런 말도 있고요. 합치면 씨알 굵은 대변이죠. 절대 안 잊어먹죠? 씨알이 대변이다. 이것만 알고 있으면 되겠지. 차변과 대변의 요소에서 아주 중요한 수식을 얻을 수 있는데요. 각 요소의 발생 부분만 묶어보면 차변에는 자산과 비용이 있고요. 대변에는 부채, 자본, 수익이 있죠. 복식부기로 기록하게 되면 대차평균의 원리에 따라서 자산 플러스 비용은 부채 플러스 자본 플러스 수익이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이 식에서 비용을 반대로 넘기면 자산은 부채 플러스 자본 플러스 수익 마이너스 비용인데 수익에서 비용을 차감한 것을 순이익이라고 얘기하고요. 나중에 제대로 언급하겠지만 순이익은 자본으로 귀속되기 때문에 결국에 자산은 부채 플러스 자본이 되는 거죠. 자본의 정의가 뭐였죠? 자산 마이너스 부채였잖아. 결국에는 같은 식인 거죠. 전부 대차평균의 원리에 따라 도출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제 회계상의 거래를 복식부기 방법에 따라 차변과 대변으로 나눠서 기록한다는 것까지 알았고요. 이 기록이라는 거는 결국에 회사를 숫자로 일목요연하게 어떤 장부나 표의 형태로 보여주기 위한 건데요. 물론 요즘에는 차변과 대변의 계정만 지정해서 전산으로 입력하면은 재무제표가 딱딱 나오는데, 이러한 장부가 어떤 식의 과정을 거쳐서 작성되는지 원리 정도는 알아야겠죠. 장부 작성의 과정을 간단하게 설명하면, 먼저 분개라는 용어는 회계상의 거래를 차변과 대변에 각각 기록하는 걸 말하고요. 전기는 포스팅이라고도 하는데 이 말은 들어본 적 있죠? 네이버 블로그 같은 곳에 옮겨서 게시하는 거를 포스팅한다고 그러죠. 전기는 분개를 각 계정별로 옮겨서 정리하는 걸 말해요. 예를 들어서 차변의 현금 천 원, 대변의 매출 천 원을 분개했을 때 이거를 현금 계정과 매출 계정으로 따로 정리한다고 하면 현금 계정은 자산이니까 차변에 옮겨 적고요. 매출 계정은 수익이니까 대변에 옮겨 적는 겁니다. 이거를 전기한다고 해요. 총계정원장은 전기된 각 계정원장이 모두 모여있는 장부가 되겠고요. 시산표는 트라이얼 밸런스라고 해서 보통 티비라고 많이 하는데요. 시산표는 총계정원장을 하나의 표로 나타낸 겁니다. 시산표 작성은 모든 계정의 내역을 한눈에 보기 위한 것도 있는데 차변과 대변 합계를 서로 비교해서 일 차적으로 오류 검증을 하기 위한 목적이 있습니다. 이때 시산표 작성을 통해서 검증이 가능한 오류가 있고요. 오류이지만 검증이 안 되는 것도 있긴 해요. 검증 가능한 오류부터 보면 차변의 합계와 대변의 합계가 서로 일치하지 않는 경우인데요. 일 번 차변, 대변 중 한쪽에 전기를 누락했대요. 이러면 한쪽만 빼먹었으니까 당연히 각각의 합계가 일치하지 않겠죠. 이 번 차변, 대변 중 한쪽에만 중복해서 기록했대요. 이것도 한쪽에만 뭔가 실수를 한 거니까 당연히 각 사이드의 합계는 다를 거예요. 삼 번 한쪽에만 금액을 잘못 기입했대요. 이것도 한쪽에만 잘못한 거니까 합계가 다를 거고, 사 번 특정 계정에서 잔액 계산을 잘못한 경우래요. 이것도 똑같은 얘기죠. 특정 계정이라는 건 차변이나 대변 요소 중 어떤 한 계정을 말하고요. 이 계정을 잘못 계산했대요. 그러면 당연히 차변과 대변 각각의 합계가 다르겠죠. 검증 불가능한 오류는 오류이긴 한데 시산표 작성만으로는 검증이 안 되는 것들이에요. 시산표는 정말 단순하게 차변과 대변의 합계만 따져서 서로 다르면 오류가 있는 걸로 판단하는 것이기 때문에 각각의 합계가 일치하게 되면 시산표를 통해서 오류 검증이 안 된다라는 거죠. 이런 게 뭐가 있냐면 일 번 분개를 누락했대요. 분개를 누락했다라는 건 차변, 대변에 아무것도 기록 안 했다라는 거니까 각각의 합계는 일치할 거예요. 그래서 시산표를 통해서 오류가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이 번 거래를 이중으로 분개하거나 이중으로 전기했대요. 중복해서 회계 처리를 한 경우인데 퇴근하기 전에 마지막 분개를 했는데 그날 술을 너무 많이 마신 거야. 그래서 다음날 출근했는데 정신이 없어가지고 어제 했던 걸 또 했대요. 오류죠. 그런데 시산표에는 양쪽에 두 번씩 썼을 테니까 차변과 대변의 합계는 일치하는 걸로 나올 거예요. 삼 번 차변과 대변을 반대로 분개했대요. 반대로 했지만 차변과 대변에 각각 뭐라도 기록하긴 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차변과 대변의 합계는 일치할 거예요. 사 번 계정 과목 사용에 오류가 있는 경우래요. 회사가 건물을 샀는데 입력하는 사람이 깜빡 졸아가지고 건물 코드가 아니라 기계장치 코드를 입력한 거지. 그래도 이거는 기록하긴 한 거니까 차변과 대변의 합계가 달라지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시산표 작성만으로는 오류 검증이 안 된다. 이런 것들은 분개 내역하고 계정명세서를 쭉 대사해보면서 오류를 찾아낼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귀찮죠. 애초에 기록할 때 잘해야 되겠죠. 이번 영상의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